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어떻게 다들 식사들은 하셨습니까? 저는 조금 전에 밖에 나가가지고 맛있는 고기를 먹고 왔는데요. 고기를 배부르게 먹고 집에 오니까 아이고 이건 또 웬 거지 같은 게 또 눈에 띄네. 어. 그래가지고 잠 오는 거 참고 열심히 만들어 왔으니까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. 음. 제목, 친구 아빠가 치과 의사예요. 근데 이년이 그걸 나한테 숨겼고 결국 그래서 돈을 왕창 써버렸죠. 이거 연 끊어도 되죠? <laughs> 원제, 자기 아빠가 치과 의사인 걸 숨긴 친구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평범한 스물다섯 살 취업준비생입니다. 여자고요. 그러니까 그런 제가 글을 쓰는 건 다름이 아니고 대학교 때 알게 된 친구년이 하나 있는데요. 그때는 물론이고 지금도 마찬가지. 저는 절친이다 생각을 하고 지냈던 년이거든요. 그랬는데 이번에 통수 오지게 쳐맞고 그 배신감에 이게 뭐지 싶어 이렇게 글 쓰는 건데요. 얘랑 연 끊어도 되는 건지 여러분들이 보시고 말씀 좀 해주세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약 이 년 전 아직 학생일 때 당시 제가 충치 때문에 고생을 좀 많이 했었어요. 그리고 그 치료비로 한 백육십만 원 정도 썼는데요. 이게요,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무엇보다 생돈이 많이 깨지니까 부모님께 진짜 너무 죄송하고 속이 쓰린 겁니다. 그래서 제일 친한 이 친구한테 제가 가끔 하소연을 했어요. 아이씨, 돈이 너무 깨져서 엄마한테 죄송하고 속상해 등등등 이런 소리를 몇 번 했었고요. 또 제가 그럴 때마다 이 친구는 저를 위로해 줬었는데 <laughs> 이게요, 알고 보니까 위로가 아니라 사람을 가지고 논 거였네요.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정말 우연히 알게 된 건데요. 얘네 아빠가 치과 의사입니다. 그것도요, 일개 페이닥터가 아니라 어엿한 병원장이야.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죠? 이거 친구 맞나요? 당시 제가 그 비용 때문에 그렇게 고민을 했는데 어쩌면 그런 티 한 번 안 낸 건지 독종도 이런 독종이 없습니다. 진짜 이 배신감 어쩔 거야? 물론, 물론 저희 집이 못 사는 건 절대 아닙니다. 하지만 돈 백육십만 원이 무슨 애들 장난도 아니고 그런 만큼 그 지출이 부담이 안 되는 건 아니었어요. 게다가 제가 모은 제 돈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엄마 돈으로 하는 건데 또 그런 문제로 고민하는 걸 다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내 앞에서 지 아빠 직업을 끝까지 숨겼다? 진짜 배신감이 너무 커요. 소름이 돋을 정도로 말이죠.
그래서 얘가 정말 친구가 맞나 싶기도 하고 또 전날 제가 지 앞에서 그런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얘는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싶기도 한데요. 아니 얘 진짜 사이코패스? 소시오패스? 그런 거 아닐까요? 여하튼 그래서 무서워서 그냥 연을 끊어버릴까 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? 혹시 제가 오버하는 건가요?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이야. 댓글 일 번. 아유, 연 끊어주면 너무 좋죠. Very thank you지 뭐. 대됐으니 thank you. 지금 장난해요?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. 대댓글. 야! 너 아이큐 얼마니? 솔직히 말해봐. 어? 이 번. 너 혹시 이빨이 아니라 뇌에 충치 걸린 거 아니냐? 대됐으니? 지랄. 그건 네가 걸렸겠지 이 새끼야. 이 그지 같은 놈아. 삼 번. 숨기긴 뭘 숨겨. 그냥 말을 안 한 거지. 그래서 너는 걔한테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? 라고 물어보기라도 했냐? 안 물어봤지? 아니 그리고 이 그지 같은 년아, 도대체 평소에 무슨 짓을 처했길래 충치 치료하는데 백육십이나 쳐 깨지냐? 여하튼 이제는 깝치지 말고 양치나 좀 똑바로 해라. 대됐으니? 내가 양치를 하는지 안 하는지 네가 봤어요? 나 하루 세 번 꼬박꼬박 해요. 아니 그리고 그걸 꼭 물어봐야 얘기를 하는 건가? 아니 친구가 그걸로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걸 보고도 그냥 가만히 있는 거, 이게 정말 정상이라 생각을 해서 일단 그지 같은 댓글 다는 거예요? 대댓 이 번. 거지는 너지 이년아. 사 번. 근데 지금 너 말하는 거 보니까 그 친구가 왜 얘기 안 했는지 알 것 같아. 쓰니? 알긴 네가 뭘 아는데요. 말 개같이 하지 마세요. 이 번. 어? 뭔 소리야. 말을 개같이 하는 건 너지 너. 너! 왈왈 왈왈 왈왈. 오 번. 아니 엄마 돈 백육십만 원 쓰는 건 부담된다는 년이 친구 아빠에게 저렴 혹은 공짜로 치료받고 싶은 거, 그건 전혀 부담이 안 되나 봐. 대됐으니? 아니 제가 언제 공짜로 하고 싶다 했어요? 한글 모릅니까? 그냥 내가 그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도 친구라는 년이 끝까지 모른 척했던 거, 그게 배신감 느껴진다 이건데 제 말이 이해가 안 돼요? 머리가 빠가야? 왜 그래? 이 번. 네가 평소 알 같았나 보지 뭐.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거지. 그러니 써니는 여기서 발악을 할 게 아니라 충치처럼 다 썩어버린 본인의 그 그지 같은 근성과 개념을 돌아봅니다. 육 번. 미친 사이코패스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. 딱 봐도 인성은 지가 더 꼬였구만. 공짜 혹은 싸게 할 생각 아니었으면 뭔 상관인데 친구 아빠가 치과 의사든 말든 너랑 뭔 상관이냐고. 하긴 너 같은 거지들은 그런 거 잘 모르더라.
바로 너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가 많으니까 일부러 말 안 하는 거야. 그거 말했다간 개나 소나 다 쳐들이대고 싸게 해달라고 지랄들 하니까 말이죠. 그리고 우리 이젠 좀 솔직해지자. 싸게 안 해주면 뒤에서 욕할 거잖아. 안 그래? <clears throat> 대됐으니? 아니 이런 신발 그런 거 아니라니까. 왜 자꾸 지랄들이야. 나는 돈이 아니라 친구인 내가 그렇게 아프고 또 엄마 때문에 걱정하는 모습을 보고도 그냥 가만히 있었던 그 사이코패스적인 성향 때문에 연을 끊을까 말까 그 고민을 하고 있는 건데 왜 자꾸 개소리들을 하고 있는 거죠? 이 번. 알았어 이 충치 같은 년아. 알았으니까 얼른 연 끊어. 추가. 아니 지금 다들 무슨 생각들을 처 하시는 건지 이해가 안 되네. 저는요 공짜를 바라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. 그러니 니들 마음대로 추측해서 쌍욕하지 마세요. 아니 그리고 내 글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뒤로 가기 쳐 누르든가 하지 왜 지랄들이야? 어? 뭐야? 다들 그냥 인성이 거지처럼 쳐 꼬였나 봐요. 명심하세요. 그런 거 결국 본인에게 다 돌아갑니다. 알겠어요? 댓글 일 번. 어어 알았어 알았어. 욕 안 할게. 그래 맞아. 가만 보니까 너는 참 좋은 친구였구만. 친구 아버지 매출 백육십만 원이라도 올려주려고 했는데 그걸 몰라가지고 너무 억울해. 발악하는 거 맞잖아. 그지? 어, 네 말 맞다나 친구가 개사이코 맞아. 어? 친구의 이런 고귀한 마음도 몰라주다니 말이야. 그러니까 얼른 손절 쳐라. 깔깔깔깔. 이 번. 아니 그럼 거기다 대고 뭐라고 말을 해줬어야 하는 건데? 야, 우리 아빠 치과 의사인데 원래 그 정도 나온대. 뭐 이랬어야 하는 거냐? 그럼 되는 거요? 차라리 공짜를 바랬습니다 라고 솔직히 말을 했으면, 그랬다면 네가 과연 이 정도까지 욕을 처먹었겠냐고. 안 그러니? 삼 번. 그래 맞아. 원래 사람 일은 다 자신에게 돌아가게 돼 있어. 그런 만큼 너의 그 거지근성도 다 너에게 돌아가가지고 나중엔 진정한 거지가 될 거야. 파이팅! 깔깔깔. 사 번. 아 미친, 얘 말하는 거 좀 봐. 다 돌아온대. 그래 다 돌아가지. 너는 그냥 처 돈년이고. <laughs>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직도 안 끊었냐? 얼른 손절해라. 손절하고 다시 와가지고 또 돌아봐. 미친년처럼. 깔깔깔깔깔. 오 번. 아우 이 거지 같은 년. 본글도 밥맛인데 추가글은 완전 토 나오게 만드네. 헐. 대댓글. 그러게요. 얘 되게 웃겨요. 양아치 같은 년이야. 육 번.
애초에 님이 치과 비용으로 그렇게 많이 쓴 다음에 친구 아빠가 치과 의사란 걸 알고 배신감을 느낀다. 그 자체가 바로 그 집에서 치료를 받았으면 돈을 덜 내도 됐겠지 혹은 공짜였겠지 하는 마음에서 기인한 거 아닌가요? 이왕 받는 거 아는 사람 내서 친구 내서 하는 게 좋지, 이런 정도의 마음이었으면 그냥 아쉬움만 남았겠죠. 그걸 못했을 때. 안 그래요? 이 양아치 같은 여자야? 그지야? 이 그지야? 뭐 배신감 웃기고 있네. 참 재밌어요. 아니 지가 그런 식으로 글을 써놓고 아니라고 하면 뭐 어쩌라고. 어, 아무튼 뭐 아까 보니까 지우고 도망갔는데 뭐 늦었죠. 할 수 없습니다. 어. 고마워요.